안녕, 네가 바로 그 유명한 여행자구나.
이봐, 나도 있거든. 내가 바로 그 유명한 페이몬이야. <laughs>
그게 요새 천사의 목 술집에서 바텐더 체험 주간 행사를 열고 있거든. 너라면 관심 있을 것 같아서. 쉽게 말해서 직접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 다른 걸 만들어도 되고 재료도 마음껏 쓸 수 있어. 낭비만 안 한다면 완성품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지.
무, 무한으로?
손님들 반응이 좋으면 보수도 꽤 짭짤할 거야.
우와, 보수까지! 어, 우리도 하자. 응?
체험 주간이라곤 해도 출근이 엄격하진 않아서 지금 바로 결정 안 해도 되니까 일단 시험 삼아서 한번 해봐. 어때? 해볼래? 완전 환영이야. 들어가 봐. 찰스 씨가 기본적인 제조법을 가르쳐 주실 거야.
오, 낯익은 얼굴이 왔군. 오늘은 뭘 마실 건가?
헤이, 찰스 씨, 우리 바텐더 하러 왔어.
바텐더? 하, 루카가 데려온 건가? 그 녀석은 운이 좋단 말이지. 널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칵테일 제조는 기술이 필요한 일이라 만만하게 봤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어. 원료의 배합 비율, 섞는 방법, 전부 퀄리티에 영향을 미치지.
괜찮아. 얘가 만든 요리 엄청 맛있거든. 다 먹는 거니까 원리는 비슷할 거야.
그래, 그리고 또 하나. 저번 행사 때 견습생 하나가 독한 술 세 가지를 마음대로 섞었다가 그걸 마신 손님이 한 방에 쓰러진 일이 있었어. 그 이후로 신입한텐 알코올이 들어간 재료는 안 줘. 그 점은 이해해줬으면 좋겠군. 좋아, 내 얘긴 끝났어. 기술과 노하우는 실제 제조 과정에서 가르쳐주지. 아, 습득하는 속도가 빠르네. 맛도 좋고.
응, 응. 나도 맛있는 것 같아. <laughs>
방금은 시뮬레이션이었어. 실제 상황에선 손님들이 더 구체적인 주문을 하실 거야. 더 진하게, 시큼하게, 이런 식으로. 그럼 그 맛의 보조 재료를 더 넣으면 돼.
아, 난 카라멜 솔방울 한 잔 부탁해. 달달하게 제일 큰 사이즈로.
대충 이런 식이야. 하지만 뛰어난 바텐더는 칵테일 제조 스킬뿐만 아니라 손님과 대화하는 스킬도 필요하지. 좋아, 그럼 이 카운터 자리는 너희한테 맡길게. 문제가 있거나 필요한 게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
휴, 드디어 다 배웠다. 어, 잠깐, 어, 내, 내 카라멜 솔방울은? 우와, 다이루크 어르신! 웬일이야? 오늘은 한가해서 할 일이 없는 거야?
할 일이 없다니. 너희가 바텐더 일을 한다는 정보를 받고 보러 온 것뿐이야.
우와, 정보 한번 빠르네.
그래서 바텐더가 된 기분은 어때?
에이, 맞아. 아직 그걸 물어볼 단계는 아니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첫인상이 궁금한 것뿐이야. 신나? 아니면 귀찮은가? 어떤 느낌인지 솔직하게 말하면 돼. 그렇군.
나, 나한텐 안 물어봐?
히히, 내 첫인상은? <laughs> 맛있다였어.
아, 다행이네. 축하해. 잿빛 골짜기의 석양 한 잔 부탁해도 될까? 사이즈는 아무거나. 음, 서두를 필요 없어. 맛이 아주 좋아.
음, 원재료가 좋아서 그래. 과일이 신선하면 다른 걸 안 넣어도 달잖아.
몬드의 대지에 감사해야겠군. 잿빛 골짜기의 석양은 내가 처음 제조한 음료야. 어릴 때였는데 아버지께서 재료를 주시더니 직접 만들어 보라고 하셨지. 별다른 요구나 힌트도 없었어. 내 재능을 확인하고 싶으셨던 거야. 결국 내가 만들어낸 게 이 주스였지.
응? 어, 어째서?
아버지도 무척 놀라셨어. 그때 난 다른 건 생각 안 하고 주스가 달콤하다고만 생각했지. 지금 보면 그 생각이 얼마나 유치하고 단순했는지 몰라. 음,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어. 아버지도 별 말씀 없으셨으니까. 아무튼 고마워. 참, 너한테 줄 게 있는데 바텐더 경험이 좀 더 쌓였을 때 주는 게 좋겠군. 네 능력이라면 이 일을 훌륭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거야.
어, 나도 어, 응원 열심히 할게.
음, 너희의 활약을 기대하지. 그럼 먼저 가볼게.
한가할 때 또 와.
야, 오늘은 네가 바텐더야? 희귀한 광경이네. 그럼 주문할게. 난 오후에.
오자마자 사람을 곤란하게 하다니 대단하군.
에이, 여행자가 어떻게 나올지 보려던 것뿐이죠. 로자리아 씨야말로 오늘도 마시러 오셨네요. 술집엔 진상이 많잖아요. 여행자도 하루빨리 경험을 쌓아야죠.
케이아의 입담은 여전하네.
이거 억울한데? 도와주려는 거라고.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달밤에 뒷골목 한 잔을 준다던가. 아참, 큰 사이즈로.
난 아무거나 차 향이 나는 거면 뭐든 상관없어. 양은 너무 많지 않게.
천천히 해. 맛있는 술을 기다리는 시간은 사람을 설레게 하거든.
음...
왜, 왜 그래? 입맛에 안 맞아?
아니, 너 때문이 아니야. 난 차를 거의 안 마시는데 이걸 마시니까 생각나는 일이 있어서.
성당에 관련된 일인가?
어, 전에 성당에 행사가 있었는데 안 갔거든. 근데 바바라가 차와 간식을 남겨뒀더라고. 간식은 오래 둬서 퍼석해졌는지 바바라가 몰래 치웠는데 차는 이 맛과 거의 비슷했지.
로자리아의 이런 모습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
몬드에 홍차 애호가가 한 명 더 늘었네.
그래도 술이 더 좋지.
내가 문제점을 찾아내면 다시 만들어줄 거야? <laughs> 농담이야. 너한테 미움 살리를 굳이 왜 하겠어?
어휴, 케이아의 사고방식은 종잡을 수가 없다니까. 로자리아는 이 녀석이랑 잘도 마시네.
그래? 난 그의 사고방식에 관심 없어. 술 마실 땐 술 얘기만 하지. 게다가 너도 그렇고 여기 사장도 그렇고 케이아는 자기가 흥미있는 거에만 에너지를 쏟거든.
에이, 그래도 술 친구인데 배신하는 거예요?
이게 어딜 봐서 배신이야? 아무래도 상관없는 일 아닌가? 평소엔 진지한 사람이 너무 많아. 술집의 느슨한 분위기가 나랑 더 잘 맞는 것 같아.
어? 진지한 사람들을 비판하는 시간인가요? 그러고 보니 내가 아는 어떤 사람도 몬드에서 가장 진지한 사람 랭킹 삼 위 안에 들걸? 어느 정도냐면... 아, 그래. 이런 평가를 바로 앞에서 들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정도라니까?
우와, 그런 랭킹도 있어?
음, 물론이지. 어디 보자. 연속 음주일수 랭킹, 최장 근무시간 랭킹, 최악의 요리사 랭킹, 금단의 지식 보유량 랭킹.
몬드 사람들도 참 한가하네.
출근 안 해도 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건가?
하, 나랑 얘가 같이 올라갈 만한 랭킹은 없어?
있지. 예를 들면 최고의 바텐더?
저, 정말? 우와, <laughs> 잘됐다! 우리도 이름을 남길 수 있겠어!
아, 이런 분위기도 나쁘지 않네.
맞아요. 저 둘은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위기라. 음, 술집의 홍보 요소가 될 것 같군. 최고의 바텐더 칭호가 딱이야.
응?
아니야. 두 사람 덕분에 잘 마셨어.
어, 나도 슬슬 돌아가야겠네. 홍차 맛도 아주 좋았어. 나중에 직접 우려서 마셔볼게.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면 말이지.
그럼 가볼게.
안녕, 귀염둥이. 반가워.
이런 곳에서 만날 일은 거의 없겠지만 지금 내 기분도 리사랑 같아.
어머, 이런 곳이라니. 술집은 릴렉스하기 아주 좋은 곳이라고. 넌 상상도 못할 거야. 이 바쁘신 분을 의자에서 일으켜서 데려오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알아? 여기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진 얼굴 좀 봐. 또 근심이 가득해.
리사.
<laughs> 맞아. 진은 단장 대행이니까 당연히 기사단 일이 마음에 걸리겠지. 그런데 그런 말 있잖아. 기왕 왔으니까 즐겨라! 쟤한테 맛있는 거 만들어달라고 해. 마시면 기분 좋아질 거야.
휴, 릴렉스하는 법을 배워야 하는 건 진뿐인 것 같네. 귀염둥이, love poem 한 잔 부탁해. 중간 사이즈로 달콤하게.
진은 뭐 마실래?
나는 커피면 돼. 중간 사이즈로.
진단장은 평소에 커피 많이 마시지 않아? <laughs> 다른 걸 마셔봐.
고마워. 근데 잠 깨는 걸 마시고 싶어서. 음, 부탁할게.
아, 바로 이 달콤한 맛이야. 좋은데?
커피향이 진하네. 쓴맛도 적당하고. 리사가 한 말, 사실 나도 이해해.
어?
요새 내 부족한 면을 자주 반성하거든. 업무 효율도 일처리 솜씨도 전부 고쳐야 할 부분 투성이야. 이런 스트레스가 아무래도 리사한테까지 전달됐나 봐. 어?
맞아. 역시 귀염둥이는 바로 알아챈다니까. 난 네가 너무 무리하길래 술이나 차를 마시면서 기분 전환하라고 데려온 거야. 근데 술집에 와서도 계속 일 생각뿐이라니. 그래서 약간 서운한 거지. 계속 이렇게 긴장 상태로 있다간 조만간 쓰러질 거야.
너도 그렇게 생각해? 음, 그러니까 휴식을 하는 게 나에게 가장 큰 도전이라는 거지?
맞아. 일할 땐 일하고 쉴 땐 쉬어야지. 아, 너희 둘을 반반씩 섞으면 딱 좋을 텐데 말이야.
아, 알겠어. 고마워. 여기 와서 음료 마시면서 기분도 한결 나아졌어. 그래서 리사와 케이아가 술집을 좋아하는 걸까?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 중요한 건 바텐더가 누구냐는 거지. 오늘은 귀염둥이 덕분에 진을 설득할 수 있었어. 정말 입담이 좋다니까. <laughs> 그럼 우린 먼저 가볼게.
나중에 기회 되면 여기 와서 쉬는 걸 고려해봐야겠어.
응응, 조심히 가. 어, 저, 저, 종려?
오랜만이군. 잘 지냈나?
아, 아니, 아니. 종려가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
눈앞에 보이는 곳만 다닐 필요는 없지. 바람의 나라는 자유롭고 풍요로워 여행하기 좋은 곳이야. 여기서 너희를 만나다니 정말 반갑군. 무성한 안개 한 잔 부탁하네. 차는 진할수록 좋아.
히히, 오래 기다렸어.
빛깔이 투명하고 곱군. 단맛이 꽃과 과일 향이랑 잘 어우러지는군. 음, 보기 드문 좋은 차야.
우와, 종려는 차에 대해서도 잘하네. 음, 난 한 입에 꿀꺽 하고 마시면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오던데.
정성껏 음미하는 게 차를 끓여준 이에 대한 예의지. 좋은 차도 드물지만 차를 상황과 기분에 맞게 끓일 줄 아는 이는 훨씬 더 드물어.
음, 그렇구나. 알겠어. 그럼 차 마시는 법을 알려줘. 향부터 맡고 마시던데, 맞아?
그래, 찻잎마다 특징이 있어. 마시다 보면 자연스레 알게 되지. 좋은 차는 향만 맡아도 알 수 있다네. 어떤 차는 향이 습하고 탄내가 과하지. 그런 것들은 하등품이야. 반면 달고 단아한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바로 상등품이지. 더 제대로 마시고 싶다면 리월의 옛 전통에 따라 문향배를 준비해야 돼. 차를 따라 놓고 향을 음미하도록 만들어진 잔이지.
으, 이제까지 손해보고 산 느낌인데?
괜찮아. 배움엔 끝이 없어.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아. 초보자는 일단 물의 빛깔을 관찰하고 차향을 가볍게 맡은 다음 차를 맛보는 순서로 시도하면 돼. 겉부터 시작해서 심오한 걸 알아가는 건 만물에 통용되는 원리거든. 리월 북서쪽에 교역 마을이 차로 유명하지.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가봐. 방금 말한 건 대부분 나처럼 옛것을 좋아하는 리월 사람들의 습관이야. 각 지역마다 차 마시는 습관과 문화가 달라. 다른 나라에 가면 그곳의 풍속을 존중해야지.
이해했어! 아이, 근데 기억할 수 있을지는...
오늘은 고마웠네. 덕분에 좋은 차를 마셨어. 헛되지 않은 여행이었군. 나중에 자네가 다관에서 일하게 되면 꼭 가도록 하지.
너무 바빠서 그럴 시간은 없을 거야.
아무튼 그럴 기회가 있다면 응원하겠네. 아, 이만 가봐야겠군. 더 방해하지 않겠네. 무사히 잘 마치길 바라네. 음, 계산은 늘 그랬던 것처럼 왕생당 장부에 달아놓는 걸로.
<laughs> 조심히 가! 당주한테 안부 전해주고.